예수님 부활의 기쁨과 영광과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우리 예수님 온갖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미 예언하신 그대로 삼 일 만에 사망 권세, 어둠의 권세를 다 이기시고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와 가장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 부활하셨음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 속에 떨고 있는 제자들, 숨어 있는 제자들에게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부활의 아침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마음에, 가정에 어떤 염려, 걱정, 두려움, 불안 있을지라도 우리의 그 모든 것을 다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며 주시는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부활의 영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세상 끝나는 모든 날들, 모든 순간 너희와 함께 하리라. 나의 평안을 선물로 주노라. 나의 평안을 받으라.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말씀으로 아멘 그렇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때로는 제자들처럼 인생의 불안과 두려움을 경험할 때가 있고 끝없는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원하고 가정의 평안을 원하고 삶의 평안을 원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 찾아오셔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주님의 평강, 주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평안, 평강은 히브리 말로 샬롬입니다. 헬라어 말로 에이레네입니다. 이 평강, 평안의 성경적인 원어적인 의미는 우리의 육신과 영혼, 우리의 모든 삶의 상황, 삶의 자리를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이 다스리시고 돌보시고 통치하심으로 우리가 모든 삶 가운데 누리는 온전한 평화를 의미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평강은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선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이 너무 두려워서 모든 문을 닫고 꼭꼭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평안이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주님의 샬롬을 선물로 주실 때 비로소 그들은 평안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부활의 능력으로 너희 삶을 통치하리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나의 평안을 선물로 받으라. 성도 여러분, 이 평안의 선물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의 삶의 상황이 어떨지라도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그 귀한 평화, 평안, 샬롬을 여러분 아멘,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선물로 받는 이 부활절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평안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성경의 가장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우리 다시 다 함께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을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아멘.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한 모든 예언의 말씀, 그 예언의 말씀 그대로 우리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성경의 예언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온 하늘과 온 땅의 구주가 되셨다는 이 영적 진리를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너희는 나의 모든 행했던 그 일, 그리고 나의 십자가 죽음, 그리고 오늘 나의 부활의 증인이라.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이 아침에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예수님의 부활절 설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절 메시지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이 주님의 부활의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남은 평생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증인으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이 순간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능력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영적 진리를 모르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가족 가운데도, 우리의 이웃 가운데도, 세계 열방의 온갖 고통과 상처와 질고의 절망에 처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이 소망의 메시지를 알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부활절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설교입니다. 너희는 앞으로 평생 나의 십자가의 증인이 되고 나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라. 그들 모두에게 너희는 증인의 삶을 살아라. 이 진리를 가슴에 품고 오늘부터 예수님 부활의 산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의 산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려면 오늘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본문 사십구 절 우리 마지막 말씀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려면 이 예수님 말씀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증인이 되려면 영적인 능력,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덧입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이런 능력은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이 능력은 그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능력을 입기 위하여 우리는 사모하고 기다리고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이 예배에 나왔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 주여, 제가 오늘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주님의 부활의 능력을 제가 덧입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남은 인생 예수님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간구와 기도를 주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마음에 꼭 기억하십시오. 부활하신 주님은 주님의 평안, 주님의 샬롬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그리고 위로부터 임하는 하늘의 능력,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다 주님의 샬롬을, 주님의 능력을 아멘, 그렇게 우리가 받으시고 지금 이 순간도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염려, 걱정, 두려움과 불안, 연약함과 상처 오늘 다 이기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이 복음을 알지 못하고 있는 이웃들에게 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힘있게 증거하는 부활의 산증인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가정의 빛이 되고 우리 일터의 빛이 되고 이 소망이 보이지 않는 이 땅과 이 나라에 소망을 주는 작은 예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